이 스카치 테이프를 하는 거 아주 편해요. 편한데 이거 요 접히는 부분이 잘 부러지더라고요. 지금 이거는 제가 1차적으로 수리를 한 건데 그 수리를 간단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의 분해는 제가 1차적으로 한번 분해를 했기 때문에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나사 두 개만 풀면 돼요. 나사 두 개만 이렇게 풀면 되니까 잠시만요. 자, 이게 어느 부분이 잘 부셔지냐고 하면요, 뽑았을 때 여기가 부러져요. 어떤 게 부러지냐, 여기 보시면 이게 눌러서 이렇게 끊기는 건데 보시죠? 호치케스 알을 했는데 여기가 요 부분이 부러져요. 부러지면 어떻게 되냐? 안 돼요. 안 돼. 그러니까 이걸 대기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호치케스 알 있죠? 요거를 그냥 여기에 하나 탁 꽂아주고 테스트를 해보면 내려가죠? 올라오죠? 보이시죠? 내려오죠? 내려오죠? 예, 맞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시 요 잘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가 잘 맞게 하면 됩니다. 쉽죠?